김정철 선생님이야말로 어, 이 자본주의 산업 문명에 대해서 아주 근원적인 비판을 하셨고, 어, 이게 기술적으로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 어, 생태 문명으로 전환하는 문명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어, 천구백구십일 년 녹색평론 창간하셨을 때부터 뭐 줄기차게 주장하셨기 때문에.
오 분만 시간 내달라는 거 아니에요? 오 분만. 오십칠 일 동안 단식한 사람도 있어요. 아, 뭐야 도대체 당신들 뭐야? 뭐야 이거? 이러니까 당신들을 믿지 못하는 거야. 진심이 없다는 거야 우리가. 이러니까 당신들이 진심이 없다고 판단하는 거야 우리가. 아, 좀 진실한 태도를 보여요. 좀 진실한 태도를.
제가 이천구십팔 년도부터 이천팔 년까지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 기간 십 년 동안 같이 있었죠. 오래됐네요. 삼십 년이니까. 이까지 올 줄을 몰랐는데 삼십 년이나 됐습니다. 철새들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 어떤 새들이 와 있는지 보러 왔는데, 어, 여기가 원래는 유명한 철새 도래지였습니다. 특히 흑두루미가 오던 곳인데 지금 흑두루미가 오지 않고 있어서 오늘 혹시나 싶어서 이제 와서 한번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낙동강 최대의 철새 도래지였던 해평 습지에 이 년 연속 흑두루미가 찾지 않았습니다. 구미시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사 년 해평 습지에는 흑두루미 이천사백여 마리가 왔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구십여 마리로 줄었고 지난해와 올해는 한 마리도 찾지 않았습니다.
흑두루미부터 시작해서 재두루미, 큰고니, 기러기, 쇠기러기, 청둥오리, 아, 한 일곱, 여덟 종이 수만 마리가 오는 유명한 철새 도래지였죠. 이 모래를 다 준설을 했습니다. 걷어내고, 그리고 물을 가두니까 물이 가득 차버렸죠. 이게 이제 옛날 모습들이죠. 재두루미가 왔을 때 공사하던 모습이고, 이게 옛날에 흑두루미가 왔을 때의 모습들입니다.
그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듯이 녹색평론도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개인적으로 김종식 선생님하고 특별한 인연이 있었습니까?
예, 예, 예. 제가 대학 시절에, 어, 대학 사 학년 때 우연찮게 어, 김종식 선생님 수업을 듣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수업에 매료돼서 전공 수업까지 들으면서 어, 김종식 선생님하고 가까워졌죠. 특히 김종식 선생님은 농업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아, 제가 그 당시에 우리 부모님께서 농사를 짓고 계셨거든요. 이게 농민의 자식이기도 한데 농업의 가치에 대해서 새롭게 눈을 뜨는 계기가 됐고, 그 다음에 다양한 삶의 방식들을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꼭 전공을 찾아서 가는 길만이 아니라 이런 대안적인 어, 삶이랄까, 그런 쪽으로도 접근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품게 됐죠.
뭐 아무런 이제 누가 찾으러 가지도 않고.
보세요. 공사 중지하라고 관공서에서 명령이 내려갔어요. 지에스가 우리가 재벌공화국이라고 그러잖아요. 관공서 명령을 개떡으로 하는 거예요.
들은 척 눈도 깜짝 안 해요. 그러면.
네, 십일월 이십사일에 어, 여기 대구지방환경청에서 어, 풍력 사업자들한테 공사 작업 중지를 하라는 이행 조치 공문이 내려갔는데, 그 풍력 사업자들이 그 공문을 받고도 공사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그런 이제 공사를 계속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행 조치를 불이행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취하라는 요구를 하기 위해서 농성을 들어왔습니다. 아, 영양 제이풍력사업 협의 의견에 보면 산양 등의 멸종위기종 서식지가 발견되면 공사 중지 후에 대책을 마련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주민들이 이제 산양을 새롭게 이제 발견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대구환경청에 제출을 했고, 대구환경청에서 전문기관의 이제 현장 실사를 통해서 그게 확인이 돼서 공사 중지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정밀 조사를 통해서 사업 내용에 이제 반영하라는 그런 요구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 지금 현재 영양에는 풍력 발전 기라고 해야 되겠죠.
예, 예.
몇 기 몇 기 이렇게 있는데 몇 기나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어떠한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영양 지역은 전국 최고로 풍력단지가 밀집 집중되어 있는데요. 어, 풍력발전기가 팔십팔 기가 지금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엄청난 숫자인데 이게 이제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다 가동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사는 마을이 풍력단지로 둘러싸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어, 나, 살고 농사짓고 하는 마을들, 논밭이 다 풍력단지로 둘러싸이는 이런 상황은 주민들이 느끼기에는 굉장히 폭력적이고 이거는 말도 안 되게 어처구니 없는 일인 거죠. 그래서 주민들은 더 이상 이런 방식의 어, 풍력 사업을 진행하지 마라, 이 부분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아, 영양과 청송 지역의 대규모 풍력단지 건설이 추진 중인데요. 아, 주민들뿐 아니라 환경부 관련 기관들도 백두대간을 생태적으로 단절시킨다며 풍력단지 건설에 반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조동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양군 석보면 맹동산 일대 마흔한 기와 영양읍 무창리 열여덟 기 등 영양에는 현재 쉰아홉 개의 풍력발전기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다시 스물일곱 개의 풍력발전기 건설을 위한 인가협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I feel complete.
I lose all control.
탈원전 정부가 탈원전을 선언했고, 어, 세계적인 추세도 신재생에너지로 가는 게 맞죠. 그런데 이제 그 입지 선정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신재생에너지는 소규모 자립적인, 어, 자급적인 에너지 정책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대규모로 집중적으로 한 지역에 들어서는 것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영양지역 같은 경우는 현재도 팔십팔 기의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고 추가로 더 건설을 하려는 것이거든요. 낙동정맥 전체를 풍력발전기로 뒤덮는 것이고, 거기는 또 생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생태축입니다. 산양이 나타나고 담비가 나타나고 하는 그런 지역들은 보존해야 될 가치가 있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풍력 발전이 들어오는 것은 조금 신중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신재생에너지 취지도 지역에서 생산되는 전기를 지역에서 소비를 하는 그 철학이 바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처럼 우리나라처럼 어, 소규모 도시에 내지는 바닷가에 집중적으로 원전이나 태양광 이런 게 섬으로서 그것을 또 대도시로 실어 나르기 위해서 무수하게 많은 송전탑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중앙 집중 방식의 전기 에너지 정책은 지양이 돼야 되고 것이고요. 어, 신재생 에너지를 한다면 어, 소규모 자립적으로 어, 에너지 정책을 세워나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런 주민들 간의 갈등이 사라질 것이라고 봅니다. 학창시절에 김종철이라는 분을 만나서 어, 녹색 사상을 접하게 됐고요.
녹색평론 다니면서 또 대안운동을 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됐고 그런 사례들을 많이 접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지역의 앞산터널 반대 운동을 하면서 결합을 하면서 환경운동에 발을 들여놓게 되면서 지금의 제가 있다고 보는데, 그렇게 돌아보면 어, 나쁘지 않은 삶을 살았다 이런 생각은 좀 들고요. 그리고 글쎄요, 지금 앞으로 삼십 년이 어떻게 변할지 그것은 어, 녹색평론의 전망처럼 그리 밝지는 않다고 저희도 느껴집니다. 그런데 어, 제가 좀 주목하고 어, 뭐랄까 좀 의미를 둔다면 여기서 많이 만났던 사람들과의 교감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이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게 좀 올바른 삶인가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어, 이 지구인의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어, 이 지구를 위해서 내지는 이 지구별에 있는 수많은 생명들, 일종의 그런 다 벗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명들을 위해서 어, 남은 인생도 좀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